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11월 23일 화요일, 대놓고 눈이 온 날이었습니다. 눈이 꽤 많이 쌓였었고요. 심지어 대설주의보까지 있었죠. 저희 지역 세종은. 자, 즈위프트 들어왔습니다. 오늘 워크아웃은 4주차 3일째 프로그램 10분짜리 최선의 노력을 해라. 언뜻 그래프 봤을 때는 뭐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는, 부담스럽지 않은 그러한 프로그램인데 10분 동안 셀을 밟아라. 글쎄 어떤 의미인지 뭐 지켜보면 알겠죠. 손님을 보내고 시간 맞춰서 즈위프트 자출사 밋업방 들어왔습니다. 언뜻 좌측 상단 세션만 봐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잠깐 하단부에 10분짜리 프리 라이드가 있네요. 이거네요. 자고로 free ride, 즈위프트에서 워크아웃에서 혹은 밋업 방에서 프리 라이드라는 말은 필드 라이딩에서 uphill, 오픈과 같은 명령어죠. 10분 동안 저 프리 라이드 구간 세션은 최선을 다하라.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그냥 널널하게 타라. 그런 의미가 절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확실합니다. 제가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달리다 보니까 cadence가 화면상에 활성화가 안 돼 있었는데 지금 다시 센서가 잡혀가지고 정상적으로 지금 활성화돼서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모처럼 티셔츠 갈아입었고요. 자, 초반 10초짜리 별로 어렵지 않은 인터벌성, 부담스럽지 않죠? 이 정도 10초짜리는 뭐 490와트, 940도 달릴 수 있습니다. <laughs> 되게 재수없네. 건방지네. 근데 그 정도로 부담스럽지 않다. 자, 뭐 싹 다 건너뛰고 뭐 널널하게 쉬는 타임은 좀 넘어가겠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밟는 만큼 나가지 않는, 좀 짜증스러울 수 있었지만 어제는 좀 살짝 좀 짜증이 났었는데 생각해보니 아무리 셀을 밟아도 앞으로 나가지 않는 것은 저의 앞쪽에 있는 분들보다 제가 능력치가 떨어지는 관계로 달라붙지 못하는 것이라 빠르게 인정을 했습니다. 더 많은 수련을 쌓아야 한다. 더 높은 파워, 더 높은 점파워를 내야 앞쪽으로 갈 수 있다. 뭐 그렇게 생각 고쳐먹고 떨어지는 거, 뒤처지는 거, 따이는 거 그냥 빠르게 인정하고 그냥 달리기로 했습니다. 사실 워크아웃 자체를 손에 꼽아야 됩니다. 해본 게. 이번 기회를 빌어서 이렇게 많은 워크아웃 프로그램을 한다는 것에 큰 의미를 두고 가급적이면은 다 수행할 수 있도록. 어차피 요번 주가 마지막 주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아마 레이스 위주로 펼쳐지지 않을까. 지금 달리는 맵은 프랑스 맵이죠. 확실히 어저께 네오큐보다는 확실히 저도 이런 밝은 푸르딩딩한 배경이 좋습니다. 오늘 호스트는 살라맨더님이시고요. 낯익은 분들 항상 그분들이죠. <laughs> 고인물이라고 하죠. 정의롱님, 충영님 어제 안 나오셨던 것 같은데, 라이온이 누님, 그리고 최준호님으로 추정되는 준호님, 그리고 요비네님, 그리고 가비님도 요즘 자주 뵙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캐나다에서 타시나요? 유미님, 언뜻 댓글창 보니까 외국에서 사시는 분도 들어와 계신 것 같더라고요. 자, 일렬로 쭉 길게 늘어서 달리는 거 모습을 보려고 <laughs> 이런 씨 카메라 앵글 바꾸려다가 스킵 눌렀습니다. 몇 분 남기고 넘겼는지 정확히 못 봤네. 한 2분 이상 넘겼던 것 같은데. 그래서 다시 뒤돌아가려고 했더니 안 됩니다. 그 기차 같다는 말 보고선 그거 좀 높은 시선에서 보려고 카메라 앵글 바꾸려다가, 보통 원래 저기쯤에 카메라 앵글 그 버튼이 있어가지고 습관적으로 눌렀는데 스킵을 해버렸네요. 저 노란색 세션 구간을. 뭘 건드리지 말아야 돼. 네, 카메라 앵글 그래도 한번 바꿔봅니다. 자, 정면에서 바라보는 모습. 저렇게 딱 위에서 보면 멋있게 보였을 거 아니야. 아까 기차처럼 일렬로 쭉 늘어서 달릴 때. 보통 필드 라이딩 영상 담으면 요러한 모습이죠, 대부분. 저는 제 모습을 보질 않아서, 항상 다른 사람 뒷모습만 이렇게 보면서 달리는데 괜찮네요. 이렇게 보면서 달리는 것도. 저를 누가 찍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저는 다른 사람들을 찍어주는 입장이다 보니까 제 모습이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예쁘게 보이진 않겠죠. 둥글둥글하고 등치 큰 애가 타봤자 모습 별로 예뻐 보이지 않을 것 같고, 자전거는 확실히 조금 슬림한 사람들이 타야 좀 간지가 나더라고요. 팔다리 긴 그런 분들이. 그러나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습니다. 마음가짐은 내가 제일 멋있으니까. 자, 10분짜리 프리 라이드 저는 시작을 했습니다. <laughs> 다른 분들보다 제가 조금 한 2분에서 3분 사이 좀 더 빨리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확실히 다른 분들보다 피카츄 파워가 좀 높게 나오고 있죠. 네. 이제 슬슬 다른 분들도 프리 라이딩이 시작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네.
어쨌든 저 10분짜리 프리 라이드가 본인의 FTP를 결정짓는 하여튼 어쩌고저쩌고 설명이 나왔었어요. 10분간의 최선의 노력을 다하라는 의미는 바로 이 구간 때문에, 이 세션 때문에 제목이 붙여졌던 것 같습니다. 프리 라이드 한 5분 달리니까 다리가 털려가지고 더 이상 못 달리겠더라고요. 자, 앞쪽에 이제 5분짜리 어떻게 보면 좀 쿨 다운이죠. 네. 저는 <laughs> 이미 진입을 했고요. 다른 분들은 지금 선수 리스트 파워 봤을 때는 높은 거 봐서는 아직 진행 중이었었던 것 같고, 55분짜리였는데 지금 한 7분 30초 정도 남았으니까 제가 한 2분 30초 빠르게 시작했네요. 네, 저 노란색 세션 구간이 온전하게 나오질 않네요. 마음에 안 듭니다. 뭘 건드리지 말아야 돼. 자, 어쨌거나 거의 다 완성했고 그 세션이 그렇게 어려운 구간이 아니었어가지고 아쉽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깔끔하게 별 다 달고 하면 좋았겠지만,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 미리 나가신 분들도 계시고 이제 시간 다 채우시는 분들, 대부분 다 시간 다 채우시고 나가시죠. 네, 오늘도 1시간 열심히 육수 흘려봤습니다. 이제 저의 육수 공장 베란다 로라방이 슬슬 추위가 느껴집니다. 영상 10도를 지금 찍고 있고요. 어제는 문득 발가락이 시렵다, 그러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제 영상 10도가 아니라 작년 기억을 더듬어 봤을 때 영하 10도도 찍은 상태에서 로라를 탔었는데, 캠핑 장비 중에 월동 장비 석유난로를 <laughs> 꺼내놓고 난로를 켜고 물을 끓여가며 타야 될 판입니다. 창문을 안 열면 결로가 생겨서 바닥에 내 땀이 아닌데 생각보다 더 많은 땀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액체가. 굉장히 보기 좋게 깔려있는 거 봐서는 수증기가 맺힌 게 아닌가. 저의 몸에서 나오는, 뿜어져 나오는 열기로 인해서. 해서 문을 닫고 타면은 안 되는 그런 상황. 추운데 또 로라를 안 탈 수는 없고, 방으로 들어서자니 땀냄새 난다고 쫓겨나고, 어쩔 수가 없이 캠핑 장비 난로를 꺼내와야 될 것 같습니다. 난로 키면 좀 낫겠죠? 발꼬락이 너무 시려웠던 기억이 나서 작년에, 올해는 토 커버를 해야 되나? <laughs> 내복을 입고 타야 되나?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